Disconnected. My internet connection problem.
어제부터 자꾸 왜 이러지?
몰라.
인터넷이?
Scanning. 바로 죽을려나?
몰라. 그럴지도.
No! 야, 그러면 저것만 쓰자. 자.
이거라도 써. 그래.
숨만. 숨만 쉬는 거야.
아, 안 됐어. 다시.
Scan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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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close가 없, 아, 수트가 없어서. Space suit.
Shit!
You don't have space suit, so not open.
We cannot open.
Yeah, we cannot open.
Main reactor.
Yeah.
Main reactor.
이 가운데 뭔가 누르는 게 있지 않을까? 이런데? 이게 main reactor일 것 같은데 왠지 저 기계들이.
Shit. Main reactor.
저 기계들 뭔가 기계들 사이사이에 안 가봤잖아.
Press remember to be careful static discharge near the server. Thank you. 별로 상관없는데. 어?
아, 뭐야?
헐. Alien한테 죽으면 듯.
아, <laughs> alien이 갑자기
아, 씨.
alien이.
아, 씨! 가이마! 아, 두 대 갖고 중에.
아!
가라고!
Get out of me.
꺼져! 아, 씨!
아, what?
아, yes!
Cannot find a way.
아, 씨!
그냥 가, 그냥. 토끼, 토끼.
아, 씨! 아, 두 놈이나 했어!
토끼, 토끼, 토끼. 아!
아, 씨! 아, 열받네, 진짜.
뭐지? 경비장님. 경비장님 안녕하세요. 네, 그렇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마인크래프트입니다.
마인크래프트인데 그 뭐지? Alien Isolation 모드 map입니다.
Alien Isolation. Isolation. Isolation.
아, 길을 어딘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너, 아까 너 이메일 보냈냐, 근데?
메인, 어, 어, 어.
어? 보냈어?
How to go?
오케이. 이거 airlock.
How to go main 뭐였더라?
Reactor.
Reactor?
Main reactor.
아니, what is a reactor?
Main reactor.
Reactor? Main reactor?
Main reactor. What's that?
Main reactor?
Main reactor. Main reactor.
아! 어디로 가?
Communication center.
그나저나 진짜 alien이 진짜 빠르네요.
엄청 빨라.
<laughs> 개같이 생겨갖고.
Infirmary 1.
셰퍼드처럼 생겼어, alien이. <laughs> 셰퍼드 엄청 빨라.
엄청 빨라. 말이야. Alien is too fast.
Alien Isolation에 나오는 애보다 빠른 것 같아.
엄청 빨라.
<laughs> 오리지널보다 빠른 것 같아요.
발견되면 죽는다고 봐야 돼.
Too fast, too fast, alien in this map. More than original.
지혜님 또 드립 치지 마세요. 진짜인 줄 알잖아요.
<laughs>
안 그래요? 어?
아하, 미니게임이라고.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미니 아니에요.
마크입니다.
마인크래프트예요.
<clears throat>
Main reactor.
아, I cannot find main reactor.
Main reactor.
Main reactor?
Main reactor.
Main reactor? Where's main reactor?
저 다크비오라님 분은 입만 열면은 거짓말이시니까 조심하세요, 경비장님.
<laughs>
입만 열면 드립입니다.
거짓말쟁이. 저 위에 뭐야?
Main reactor가 없어.
아, main reactor 어디지 도대체?
Where is that? 아, 예전에 아프리카에서 보셨군요.
아, 그렇구나. 아, 예전에 그러시구나.
그렇습니다. 저희 새 보금자리.
저희가 twitch로 옮긴 뒤로는 twitch에서 계약을 하고 아프리카에서 방송을 안 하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twitch가 화질이 더 좋아요. 시청자가 화질을 조정해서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아, 미치겠네. Main reactor 어디야? 아니, 아까 저기 뭐 커뮤니케이션 센터 다시 가볼까?
커뮤니케이션 센터에서 main reactor를 찾아보자고.
예. 아씨!
아! Why? 왜 다 여기 안에 들어와 있는 거야?
아이씨!
Why?
아씨! 아씨! 안 보여!
야우! 아, 메일 정리하다가 EXBC에서 twitch 메일이 수십 개 쌓여있길래 뭔가 싶어서 건너 건너 오셨군요.
아이씨! <laughs> 메일 많이 보내서 죄송합니다.
<laughs>
일부러 보낸 건 아니고요. 저절로 가게 됩니다. 예. 놈들아. 내가 더 빠르지롱 이 자식들아.
애들이 안 보여, 그죠?
Let's go!
애들이 잘 안 보여요.
맞기 전에 때리고 있어야 돼.
맞기 전에 때리고 있어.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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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빨리!
가! 아, 너!
빨리!
Don't kill me!
빨리! Too slow loading.
됐다. Communication Center.
Alien은 완전 빠르고 안드로이드는 너무 많아. <laughs>
맞아, 너무 많아. 미친 것 같아. 자, 여기서 다시 찾아보겠습니다. Communication Center.
커뮤니케이션 센터가 아니고
혹시 이런? 어?
Main reactor.
그 main reactor가 요 근처에 있어. 어? 이거 할래?
아, 근데 EXBC가 무슨 뜻인지 아직 모르시는군요. 어? Communication Center Power.
Communication Power.
아, 이거 한 거잖아, 아까. EXBC는
Entertainment.
Entertainment Express Broadcast Center라는 거창한
예능 특급 방송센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의미의 그런 겁니다.
그렇죠? 예능 특급 방송센터.
제가 꿈이 나중에 방송국을 차리고 싶은 게 꿈이라 가지고 그렇게 한번 지어봤습니다.
Communication Console. 거창하죠?
아, 원래 꿈은 크게 커야 되는 거야.
원래 이름대로 하는 겁니다. Main Reactor.
메인, 메인,
Maintenance Shaft. Maintenance Shaft인데? Shaft인데? 가봐야 되나?
가볼까?
이거 왔던 것 같은데? 아닌가?
여기는 왔다, 여기는 내가 여기 이렇게 나왔던데?
이건 아니잖아.
완전 처음으로 가는 길인데? 어휴.
여기로 가야 되나?
아, 이거 쭈그려서 들어가는 게 왜 이렇게 어려워?
아이씨, 아, 왜 이렇게,
약간 위에를 쳐다봐. 약간 위에를. 아, no, no! No, oh, no!
please, 들어가게 해주세요. 됐다.
Oh!
들어가게 해주세요.
들어가기 어려워요? 쭈그려 들어가기가 어려워.
나이트보다 더 들어가기 힘들어.
나이트보다 더 들어가기 어렵다고?
벤치 맞아.
What the fuck is that?
<laughs> 자, 좋은 뜻이죠.
아, 우주복 꼭 착용하고 있어야 하는지요? 라고 했는데 지금 우주복 안 착용하고 있는데, 아, 그래, 이걸 빼야죠.
그건 아닌데, 아, 요거 때문에.
그죠? 뺐습니다.
그렇죠, 여기잖아. 그지? 똑같은 데야.
Main reactor, main reactor.
Main reactor! Where is that?
Help me! Help me how to find the main reactor. 이거 뭐야?
Main.
어떻게 올라가? 뭐야? 올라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이씨. 이씨, 올라가게 해줘. Main reactor.
좋은 뜻입니다. 저희에게는요.
거창하게 줘야죠. Main reactor.
아.
Main reactor.
아, 진짜 main reactor만 하루 종일 쳤다 끝나겠네.
와.
<laughs> Main reactor 어디야 도대체.
아씨. 아까도 무슨 뭐 냉각수
Main reactor가 어디야?
이런 거 막 하다가 씨.
Main reactor가 어디야?
아, 여기, 일단 여기 커뮤니케이션 센터에는 없죠? 여기 처음에 왔던 여기 없죠? 그죠? 숨는 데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도 없고 안 되죠? Keycard로 해야 되나?
No. Keycard는 안 됨. Keycard는 keycard 써야 돼서만 써야 되는 데서만 쓸 수가 있음.
It doesn't work.
Yeah.
여기가 안 됐죠?
그냥 아까 그 기계 만든 데 있잖아. 거기 가야 되는 것 같은데. 거기서 뭔가 해야 돼.
아, 미치겠네.
가운데라던가 가운데 밑에라던가 뭔가 거기 안드로이드가 많이 모여있기 때문에 거기서 뭔가 해야 될 것 같아.
안드로이드. 그러니까 저기 가고 엘리베이터 타라 이거지.
거기, 아니 거기가 그리고 특히 main reactor 같아. 왠지 느낌이. 나의 feel, 나의 느낌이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
Infirmary wing을 다시 찾아볼까? 근데 아까 찾아봤잖아. 아, 이거 가면 또 애들 엄청 많은데. 아씨.
Let's go!
자. 어이. 예. 때리고 있어야지.
때리고 있어야지. 없다, 없다. 지금 빨리 가자.
저 앞에 자식들아.
Behind you. No, you're not behind me.
아, 이 자식이. 아!
아! 와, 한 대 맞고 바로 죽어.
아씨. 아, 왜 이렇게 많아, 씨.
Wow!
내가 저놈들 다 죽였는데, 씨.
Do not run.
이쪽으로 다시 돌아볼까? 어? 어? 길이 없어. 왜 없어졌어?
에? 에? 없어졌어?
왜 없어졌지? 했잖아. 한 건데? 한 건데 어떡하지? Yeah, where can I go?
Main reactor 여기 내려가가지고 요 밑에 가운데 막 이런 데 사사시 살펴봐. 뭔가 있을 수도 있어. 무엇인가 우리가 놓친 게 있을 수가 있어.
나니가!
무엇인가 우리가 놓친 게 있을 수도 있다고. 쳐다보자고. 아, 위에 올라가서 쳐다보던가.
없어, 없어. 없어! Main reactor!
총이나 너무 심하게 두 방만에 다는 거 보니 총이나 다른 무기가 분명히 어딘가 있으려나요? 못 나가, 못 나가. Silence.
Scanning.
못 나가, 못 나가.
못 나감. 못 나감.
왜 안 됨?
조심해, behind you래. 여기까지 왔나봐. Silence.
아, 미치겠네. 그래서 뭔가
아, 공략 보고 싶다. Main reactor 왜 없어?
여러분, 누군가 공략 좀 봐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모르겠어요.
Main reactor가 없어요.
Main reactor. Main reactor. 저 강시 같은 놈들 저거. No main reactor.
오른쪽, 아.
No main. 어이, 자식아!
아이!
자식들.
깜짝이야.
어? 여기는 없었잖아, 근데.
You're in the control room.
야, 여기 처음 오잖아. 어? 여긴 처음 오잖아.
Not the. Main reactor! Main reactor!
그러니까.
Main reactor! We found main reactor! 일단 누르고서 때리면 안 돼? 일단 누르면, 아!
아씨!
Shit!
여기다! 왼쪽이다!
뭔가, 로딩.
왼쪽이었어. 아씨! 아!
아. You're in the control room, not the, okay.
Yeah, I found a way.
Yeah, we found.
어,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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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와우, 와우.
왜 이래, 왜 이래? 어, 씨, 깜짝이야. 아, 움직인 거네? 아닌가?
이미 온 거 같은데?
그지?
이미 왔어. 이미 와가지고 움직였네.
Yes, right.
야!
Yeah! Oh, yeah! EMF from the main reactor to prevent the motion tracker from the walking down here.
Motion tracker를 이용해서 walking down here 하래요. 아, 솔메트님, 안녕하세요.
어?
솔메트님은 마크 안 하고 계시는군요.
EMF가 여기서 이게 안 움직이게 한다는데? EMF란 게?
EMF?
어.
What is it?
Main reactor에 있는 EMF란 게 이걸 안 듣게 한대, 안 듣게 한대.
EMF? 아, 이걸 안 움직이, 아, 오케이. 헬스. 아, 오케이. 먹어, 먹어.
그래도 들고 다녀야지.
저기 있는 거. 저기 있는 거 먹어. 안 듣게 하면은 안 되지. 뭐야. 이거 뭐가 왜 이렇게 많아.
리볼버!
리볼버.
리볼버!
다 챙겨.
자, 렌치.
Wrench.
렌치.
And, stun bat.
아, stun baton.
이제 많다.
Bullet. Bullet. 리볼버가 있으니까, 그래서 봐.
리볼버.
빼버리고. 리볼버. 그 다음에, stun baton.